제가 인테리어를 처음 접한 거는 2013년도에 그 D 호텔에서 공모전 한번 냈었어요. 근데 그 공모전이 디자이너를 선정한다는 공모전이었고, 방 하나를 실제로 구현할 수 있는 기회를 주겠다라는 공모전이었는데요. 실제로 만들어질 수 있다. 그 전에 이제 회사에서는 워낙에 큰 규모의 프로젝트를 많이 하고, 또 저희는 현상팀에서 계속 뭔가를 디자인하는 역할만 해왔기 때문에 그걸 만들 수 있다는 기회가 보이자마자 이제 하게 됐고, 그때 이제 디자인으로 선정이 돼서 실제로 방 하나를 만들 수 있는 기회가 생겼습니다. 참 감사하게도 되게 어린 나이에 이제 공간지에도 작게 이렇게 실리기도 했었는데, 그게 저한테 큰 영향을 줬던 것 같아요. 그때 같이 했던 여러 디자이너들이, 거기 건축은 저밖에 없었고요. 인테리어 디자이너는 당연히 계셨고, 의상 디자이너, 그리고 사진가, 여러 이제 디자인과 관련된 분야에 계신 다양한 분야에 계신 분들이 디자인을 하셨는데, 사용되는 재료나 아니면 색상, 어떤 컨셉이 너무나 다양하고, 또 건축에서 형태를 만들기 위한 이렇게 어떻게 보면 좀 진지하게 접근했던 것들을 자유분방하지만 더 깊이 있고 다양하게 이제 해결하시는 걸 보면서, 아, 이게 참 다양하게 생각할 수 있구나. 사용하는 사람들이 즐거울 수 있는 방향으로 하다 보니까 그러한 형태나 색감이나 재료를 쓰게 된 것 같습니다.
건축도 뭐 대표작으로서 건축 프로젝트도 소개를 좀 부탁드릴게요.
네, 최근에 이제 준공한 건물인데요. 합정동을 지나시다 보면 이렇게 뾰족하게 서 있는 건물이 하나가 있을 겁니다. 그 이름은 소슴당인이라고 제가 이름을 지었고요. 정말로 이렇게 하늘로 솟아 있어서 제가 클라이언트께 이 이름이 어떻게 했는가 제안한 프로젝트입니다. 그 위치는 합정동이랑 상수역 사이에 이제 골목길을 따라서 들어가다 보면 굉장히 좁은 골목길이에요. 들어가다 보면 당인리 발전소 담과 마주한 곳에 위치한 대지고요. 대지 폭은 한 5m, 깊이가 17m 정도로 굉장히 좁은 건물입니다.
요 프로젝트죠?
예, 이 프로젝트입니다.
예. 네.
그래서 이 프로젝트에서는 여기서도 어떠한 가능성을 담을 수 있을까? 계속 비어있는 땅이었어요. 이 땅은 너무나 좁고 깊어서, 그리고 앞에 도로도 좁고요. 아마 개발했을 때 이익이 많이 크지 않아서 만들어지지 않았을 것 같은데, 이 땅에서 어떻게든 이 건물, 땅이 가지고 있는 잠재성을 끌어올려야 되겠다 싶어서 그 법적 한계를 최대한 활용해보자 반대로 그래서 만든 프로젝트이고요.
뭐 매체에도 많이 제가 알기로는 소개도 됐고 뭐 상도 많이 받으셨고 뭐 제가 봤을 때 뭐 작품성이라고 건축적인 어떤 가치도 굉장히 높은 건물이라고 생각을 하고 그 프로젝트 진행하시면서 어떤 현실적인 뭐 어려움이나 이런 얘기 더 해주실 수 있으실까요?
하면서 어려웠던 건 그 땅이 비어 있었기 때문에 주변 분들, 주변에 이제 거주하시는 분들께서 그 땅은 비어 있어야 된다라는 말씀을 하셨어요. 그러니까 분명히 이 소유권이 건축주에게 있음에도 이 건물은 비어 있어야 된다라는 민원을 굉장히 많이 넣으셔가지고 좀 어려움이 있었고요.
음.
이제 한강과 가까운데 이 땅이 굉장히 좁고 들어가는 진입로 역시 굉장히 좁다 보니까 실제 이제 건축에서는 이제 땅을 파거나 그런 제약사항들이 좀 있었고요.
음.
그리고 실제 오래된 지역, 오래된 건물들이 이렇게 있다 보니까 이 모형에서도 살짝 보이시는데 대지 경계를 다 침범하고 있습니다.
음.
그러니까 실제 땅은 한 35평 정도 되는 좁은 작은 땅인데요. 실제로 쓸 수 있는 땅은 더 적었습니다. 네, 그 안에서 건축을 하려다 보니까 어려움이 있었고, 실제로 감사한 거는 클라이언트께서는 현장에 딱 한 번 나오셨어요. 그것도 이제 저 뾰족한 건물에 어떤 공사 가림막이 걷히기 전에 올라가셔야 된다 그래서 오셨었고, 공사하는 과정 그만큼 이제 믿어주신 게 너무 감사드리고, 시공사 쪽에서는 저 어려운 땅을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해주신 게 너무 감사해서 한 분 한 분 그 작업하신 분들이 너무 감사하고요.
음.
그래서 이렇게 건물이 올라갈 수 있지 않았나 싶습니다.
역시 뭐 좋은 그 건축은 역시 뭐 정말 클라이언트, 시공자, 이렇게 또 건축가가 혼연일체가 돼서 해야 되는 것 같아요. 왜냐면 세 명 중에 한 명만 좀 뭔가 <laughs> 신뢰를 하지 않아도 신뢰에 대한 이런 믿음이나 이런 것들이 없으면 이게 참 잘 안 되는 것 같습니다. 결국 건축이 어떻게 보면 땅의 가치를 더 올렸겠네요. 보면 지금 원래 가지고 있던.
앞으로 그렇게 되기를 희망하고 있는데요.
<clears throat> 네.
이제 지켜봐야죠.
현재 뭐 진행하시거나 아니면 뭐 그 완공됐거나 그런 것 중에 또 소개해 주실 만한 프로젝트.
그 삼꽃 건축사사무소 양수인 소장님께서 1단계를 진행하신 코스모 40을 한 6개월 정도 지난 시점에 클라이언트께서 연락을 주셔가지고 진행을 하게 됐습니다.
네. 네.
양 소장님께서 워낙에 그 공간을 잘 만드셨고요.
음.
저는 거기에 이제 살짝 덧붙였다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 기본적으로 프로젝트를 진행하면서도 기존에 가지고 있던 건물이 가지고 있는 context를 그대로 유지하면서 앞으로 저 다음에 이제 누군가 또 그 공간을 점유해서 할 때 그것들이 좀 더 빛을 발할 수 있도록 저는 중간 다리 역할 정도를 하지 않았나 싶습니다.
음. 뭐 물론 양 소장님께서 뭐 틀을 이렇게 만드시긴 했지만 또 소장님이 하신 또 인테리어 작업도 저는 건물을 더 돋보이게 한 것 같아요. 네, 것 같고 실제로 가서 보면 더 좋겠죠. 저는 아직 가서 보진 못했지만 다음에 꼭 기회 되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보니까 이제 좀 약간 이제 SML에서 이제 L로 넘어가면 규모가 약간 이제 더 큰 것도 많이 하시더라고요. 그러니까 호텔도 언더 컨스트럭션 이렇게 돼 있는 거 보니까 공사 중인 것 같고, 네, 맞죠?
네. 네. 다 지어졌는데요.
아, 그렇군요. 네.
제가 홈페이지 관리를 안 한 지 너무 오래돼서 사실은 올라가진 않았고요.
아, 그러면 네, 네.
그 프로젝트는 제가 파사드랑 내부 공간 디자인 위주로 작업, 내부, 그러니까 로비 쪽 위주로 작업을 했던 프로젝트였습니다.
음,
네.
그러면 그 어떤 그 건축적인 어떤 그거는 다른 협업하신 분이 있으신 건가요?
그것도 아까 그 호텔 운영사 측에서 예, 예, 예.
아, 그 연이 계속 간 거네요? 아, 어.
그래서 그 초기에 했던 인테리어 프로젝트 이후에 제가 그 객실을 5개를 더 했어요.
음, 음.
총 5개를 했는데요.
야, 진짜, 진짜 마음에 드셨나 보다.
1년에 하나씩 의뢰를 해주셔가지고 <laughs> 그래서 실험을 여러 가지로 해볼 수 있는 기회가 좀 됐었고요.
네. 음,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목상 정원이라든지 공개공지를 한번 해볼 수 있겠느냐 하셔서 그런 작업을 하다가 이면 파사드까지 한번 해보자 라고 하셔서 작업했던 거고요.
음, 음, 음,
지금은 다 지어졌습니다.
뭐 이렇게 자기가 다 컨트롤할 수 있는 이런 스케일의 걸 하다가 이제 큰 거를 하시면 뭐 물론 이제 책임감도 더 커질 것 같고, 근데 그냥 그런 걸 떠나가지고 그것도 좀 매력이 있나요?
네.
일로 뭐 당연히 뭐 일로서는 당연히 해야 되는 거지만 어떤 일을 하면서 직업으로서 건축하는데도 재밌고 뭐 이렇게 이런 것도 있어야 되잖아요.
네. 네네.
어떠세요? 뭐 작은 거랑 큰 거랑 비교하셨을 때?
그러니까 어려움은 작은 거나 큰 거나 똑같은 것 같습니다.
음,
가구를 할 때 어떤 압박감이라고 얘기해야 되겠죠.
음,
그 압박감이나 큰 거를 할 때 압박감이나 지금까지는 비슷한 것 같고요.
음,
그럼에도 이제 큰 거를 할 때 느끼는 그 희열은 각각의 굉장히 많이 엮여서 이렇게 실타래를 하나하나 풀어나갈 때 그 즐거움이 있는 것 같아요.
음,
예상하지 못했던 일도 당연히 많고요. 그것들을 조정해 나가면서 새로운 아이디어가 들어가고 또 새로운 게 만들어지고 또 예상하지 않았던 것들이 조합되고 클라이언트를 설득해 나가면서 저희가 추구했던 것들이 녹아 들어갈 때 즐거움이 있는 것 같습니다.
음, 음.